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올뉴 G80 3.5 터보 사륜 모델을 준비해 봤는데요. 2023년 10월에 등록된 24년 개선형의 차량으로 주행거리 약 1만 7천 정도밖에 운행하지 않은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좋은 연식, 짧은 주행, 풍부한 옵션까지 매력 넘치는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부터 소모품, 신차 쿠폰까지 모두 남아있어서 당분간은 비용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걱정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를 사실 바에는 이 차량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G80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차량 번호는 153-1526이고요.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3년 10월에 등록된 24년 개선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1만 7천 정도 운행한 매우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고요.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아쉽게도 운전석 휀다 교환 있는 차량으로 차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신차 쿠폰까지 남아 있으니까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패드, 와이퍼, 브레이크 오일까지 모두 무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태즈문 블루 외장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화사하고 고급진 색상의 조합으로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옵션도 인기 옵션 많이 탑재되어져 있어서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2, 컴포트 패키지 2까지 인기 옵션 많이 탑재되어져 있고요. 옵션 풍부해서 옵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정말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져 있어서 밝고 선명한 LED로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 crest 크롬 그릴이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잘 위치해 있고요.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교환 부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단차나 이색 보이지 않고요. 수리 잘 되어서 더욱 좋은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세히 보시더라도 스톤 칩이나 상처 찾을 수 없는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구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19인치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전자 서스펜션 당연히 적용되어져 있어서 거친 노면이나 불규칙한 도로 상황에서도 편안한 주행감 느껴볼 수 있겠고요. 휠 상태는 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은 주행답게 외판 상태 다시 보시더라도 정말 좋고요. 외판에 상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잔기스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AWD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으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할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겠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차량의 활용성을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간이매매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조수석 측면부에서 바라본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반대편 휠 상태는 기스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기스나 상처 없이 깨끗하고 반짝반짝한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은 4짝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해놨기 때문에 모두 깨끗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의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trim clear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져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내구성 좋은 제네시스 전용 천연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적은 볼륨감까지 살아있는 좋은 컨디션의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12방향 lumbar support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오늘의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2 패키지 적용 차량입니다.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 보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뿐만 아니라 차로의 변경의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에 3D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side view 카메라 되어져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적산 주행거리 약 1만7천 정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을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는 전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연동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360도 정말 선명한 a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까지도 이렇게 돌리시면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바람의 세기, 방향, 조절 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프리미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져 있고요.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DIS 컨트롤러 되어져 있는데요. 23년형 이상 모델부터 DIS 컨트롤러가 돌출형으로 바뀌어져 있어서 좀 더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키 2개, 카드키 1개, 총 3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먼저 차량에서 내리시고 이렇게 앞, 뒤로 누르시면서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화사하고 고급진 넓은 실내 legroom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고요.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의 사용하는 적이 없을 정도로 매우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2열도 사용감 없는 깨끗한 상태 잘 유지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2열 도어 트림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공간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고요. Armrest 쪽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컴포트 패키지 2 적용 차량입니다. 뒷좌석도 전동 시트로 이렇게 앞, 뒤로 전동 시트 조작하시면서 편안한 시트 포지션 조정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을 보시게 되면 3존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기능으로 온도와 풍량 조절하시면서 나에게 맞는 온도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외부부터 내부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G80 3.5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2023년 10월에 등록된 개선형의 24년 개선형으로 연식 좋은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만 7천 정도 가지고 있는 매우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좋은 연식과 짧은 주행으로 당연히 신차에 버금가는 좋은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무사고 기준이 충족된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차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서 교환 부위 수리 잘 되어서 더욱 좋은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소모품 신차 쿠폰부터 제조사 보증이 아직 넉넉하게 남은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선호도 높은 태즈먼 블루 외장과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너무나 이쁜 색상의 조합을 가진 차량입니다. 여기에 풍부한 옵션까지 추가되어져 있으니까 제네시스의 고급 기능들 모두 누리실 수 있겠고요. 신차가 7,400만원가량으로 출고된 값비싼 차량인 만큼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신차는 아니지만 신차에 버금가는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으니까 차량 만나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만족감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전 팀장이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해봤는데요.
4,890만원, 4,890만원에
이 차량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카방카 전 팀장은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